수학습에서 가장 선제되어야 될 활동은 수양일치입니다. 수양일치라는 것은 양과 수를 정확하게 연결을 하는 활동인데요. 여기에 있는 이 블록 하나가 도트 하나랑 같다는 것도 알 수 있어야 되고요. 숫자 일과도 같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 두 개의 블록도 마찬가지겠죠. 두 개의 블록은 도트 두 개와 그리고 숫자 이와 같다라는 것을 우리 아이가 알아야 되죠. 블록과 그리고 같은 도트 카드를 찾자 이렇게 하는 것 재밌게 할 수도 있겠지만 아이들은 좀 액티비티 있게 진행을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게임 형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습니다. 우리 오늘 엄마랑 같이 같은 짝을 한번 찾아볼까? 엄마가 숫자를 들 거야. 요거랑 똑같은 거 누가 더 빨리 찾는지 내기해보자. 어디 어디 어디지? 어, 여기. 우와, 여기 있구나. 잘했어. 그러면 이 숫자랑 같은 건 어떤 걸까? 누가 더 빨리, 빨리 찾는지 볼까? 어, 그렇지. 여기에 있구나. 자, 이번에는 이런 주머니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주머니 안에 이렇게 블럭 다섯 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한번 꺼내보게 하는 거예요. 몇 개가 나왔을까? 우와, 블럭이 몇 개 있어? 세 개. 그렇구나. 그러면 블럭 세 개를 나타내는 수를 한번 찾아볼까? 오, 그렇지. 블럭 세 개랑 삼은 같아. 그럼 동그라미 중에서도 삼을 한번 찾아볼까? 세 개를 찾아볼까? 그렇지. 여기에 있어. 블럭 세 개랑 동그라미 그리고 숫자 삼은 같아. 이렇게 놀아주셔도 좋습니다. 블럭들 짝꿍을 한번 만들어줄까? 자,
파란 블럭 하나에 나무 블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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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블럭 하나에 나무 블럭 하나. 어, 모두 짝이 만들어졌네. 이번에는
연두색 블럭이 네 개가 있네. 우리 나무 블럭이랑 짝을 한번 지어볼까?
연두색 블럭 하나에 나무 블럭 하나, 연두색 블럭 하나에 나무 블럭 하나. 어? 연두색 블럭이 더 많이 있네? 나무 블럭이 더 적게 있구나.
이번엔 짝을 지어볼까? 연두색 블럭과 파란색 블럭이 있어. 어느 블럭이 더 많을까?
하나에 하나씩, 하나에 하나씩.
어? 파란색이 남는구나. 파란색 블럭이 더 많구나. 이렇게 일 대일 대응놀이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번엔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활동을 해볼 텐데요. 먼저 블럭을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차례로 놓고 숫자 카드를 이렇게 준비를 해줍니다. 어, 우리 아이에게 블럭과 어, 숫자 카드도 이렇게 차례대로 놓게 합니다. 수가 하나씩 커지는 차례대로 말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구나.
이번엔 수가 일씩 커지는 차례대로 이야기해 볼까? 일, 이, 삼, 사, 오. 그렇구나. 이번에는 하나씩 작아지는 차례대로 이야기해 줄 수 있어? 다섯, 넷, 셋, 둘, 하나. 숫자도 해보자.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수를 가지고 놀아주고요. 가끔은 어떤 수가 사라졌는지 아이가 찾아보게 하는 활동도 매우 좋습니다.